오늘은 한알산 기도원에서 강수미 학자님이 여호수아 일 장에서부터 구 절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셨어. 그 말씀은 우리 아빠가 대흥통상 처음에 사업장 예배를 할 때 엄교 목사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야. 비디오를 촬영을 해서 재현이 오빠가 기억나지? 그거를 <laughs> 열어보면 그대로 목사님 설교하셨으니까. 그때 아빠가 이삭같이 좀 하도 어이가 없어갖고 웃으셨어. 목사님이 이런 말을 선포하셨어, 말씀을. 대흥통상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우뚝 서게 해달라고. 그래서 아버지가 하도 어이가 없으니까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데. 근데 당신도 알지만 목사님들한테는 권세가 있어. 그리고 엄교 목사님은 수많은 사람들이 물건이 있기 때문에 목사님한테 복을 받았어. 알지? 근데 목사님은 정작 그렇게 물질로 원래, 원래 알잖아. 목사님들은 물질이 있으면 안 돼. 근데 겉으로 볼 때는 목사님 무슨 부자인지 알잖아. 목사님은 물건이 있다. 재물 얻는 능. 축복권. 그래서 우리 교회는 부자가 많아. 알지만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그래. 조용기 목사님 오중복음 삼중 축복 사차원의 영성세계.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순복음교회는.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런 말씀 한 게 기억나. 엊그제 같아. 난 다 기억나. 근데 봤더니 이십일 년 전이야. 뭐? 이십일 년 전. 응. 목사님이 경목이야. 경찰들 예배해주는 경목 회장. 패스포드를 딱 꺼내면서 독수리가 그려져 있어. 난 경목이라고 그러더냐? 아빠가 패스포드 딱 꺼내고 나는 경우회 회장이라고. 독수리하고 독수리 딱 꺼내는데 수첩이 똑같아. 그리고 아우 봉화, 어? 엄마가 봉화 출신인데 어떻게 봉화냐고 고향이.
흡사한 게 너무 많은 거야. 나? 나는 가만히 있지. 소리도 안 나. 경혈 때문에 교육이 됐다고. 그러면서 사춘기를 하셨대. 똑같이 그 직업도. 근데 부도가 나가지고 그렇게 부자인데 어. 다이아몬드를 본드 다 묻혀가면서 지하실에서 애들하고 사모님하고 고생 엄청 많이 했다고 공장하면서. 그러면서 신학을 했다고. 늦게. 늦가기 신학생. 근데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엄경 목사님은 조용기 목사님의 아들 이상으로 인정을 해주며 정말로 내 몸처럼 교회를 생각을 하고 막 대걸레로 성전을 다 닦고 전도사 시절에 엄경 목사님은 그렇게 자식보다도 더 생각했대. 그 조용기 목사님은 그렇게 애꼈어. 제자들 중에도. 그러면서 그 말씀이 생각난 거야. 오늘 마음 좌우로 치우치지 마시고 음? 십자가 폴대만 바라보고 나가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양무리교회 그 밑에 양한수 목사님이 나한테 이 말씀을 줬어. 거기 교회는 알지만은 말씀 암송하게 시키지. 다 외워야 돼. 장로교가 보통 그런데 거긴 순복음이야. 양한수 목사님. 근데 말씀 교육 엄청 시키지. 다 외워야 돼, 통으로. 아픈 사람이 많기 때문에 말씀을 엄청 시켜. 강하게. 기도도 많이 시키고. 그리고 한국영성신하고 비슷해. 근데 이제 나는 대형교회에 있다 보니까 그 공간적인 부분에서 답답함을 느껴. 알지? 응. 가나안교회 굉장히 크잖아. 그래서 음, 양수 목사님이 나한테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다 외우라 그랬어.
더 먹을 거야?
숙제를 내줬어. 근데 장현창 목사님도 그렇고 거기 성도님들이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은 음, 아니 다 넣어버려.
됐어? 네, 그렇게 많이 먹어.
그거는 특별하게 그 개인한테 맞는 말씀을 주신 거래. 그래서 외워야 된대. 그래서 내가 양한수 목사님이 그런 숙제를 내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외웠다. 지금도 다 기억해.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함을 베푸시나 밤에는 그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그거 외우라 그랬어. 지금도 외우고 있지?
그 다음에 지금 내준 숙제가 또 이거야. 몇 개 있어. 응? 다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난 생각해. 응? 예수님은 늦게 믿던 일찍 믿던 천장에 붙여놨었잖아 말씀을. 눈 뜨면은 말씀 보이고. 안 그러면 사람이 어? 잠을 못 자는데 아프고. 근데 엄마는 어? 그때 건강했지. 지금처럼 안 아플 때니까. 나보고 집에 이게 덕지덕지 뭐 이렇게 붙여놓냐고. 그 정도로 아파하는데 지금 엄마 아프지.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내가 회복이 빨랐던 거야. 이 말씀은 여호수아 갈렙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그들이 두려운 거야. 여리고 정탐꾼, 여리고성 함락작전 이렇게 나팔 불고 말없이 계속 돌지. 와르르 무너졌지. 말도 안 되지. 찬양으로 무너지고. 말도 안 되잖아. 대포를 쏴도 안 되는데 남한산성 같은 경우도. 근데 제사장들이 말도 안 하고 그냥 돌았어. 그리고 마지막에 나팔 부는데 와르르 다 무너졌어. 그리고 거기 그 땅 거인족속 우리 메뚜기 때 얼마나 큰데 아낙자손이 알잖아. 어, 골격이 엄청 큰데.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장군이지만 어, 그 사람들은 안 두렵니? 근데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다 이겨줬단 말이야. 하나님이 허락한 전쟁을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근데 이제 모세가 이제 나이가 다 어? 너무 많이 이렇게 가나안 땅에서 고생하셨고, 근데 모세 시체가 없어. 어, 느보산. 모세 시체가 없어. 그 느보산 추모관 갈 때 또 그 생각이 좀 나더라고. 아버지 살아있을 텐데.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이 긍정적 정탐꾼이야. 나머지 다 못 들었어. 왜? 무서워가지고 두려워서 다 떨면서 도망갔거든. 못 돌아갈 줄 몰라. 그 드디어 가나안 땅을 차지했단 말이야. 십자가 표대만을 바라보고 나아간 분도 사도 바울이다. 이상입니다.